행복동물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영어로 Happy Zoo. 네롱 네롱. 안녕하세요. 우와. <laughs> 오, 야. 오. 한국보다 진짜 괜찮아. 여기 거의 에버랜드 수준이야.
에버랜드보다 더 낫네.
독수리를 키우는 거예요? 이거? 진짜? 와, 멋있게 생겼다.
장난치지 마. 짜증나고 있어. 짜증나고 있어.
뭐야? 병아리 아니야? <laughs> 귀여워. 어. 동물원만 가는 게 18만 동, 놀이공원만 가는 게 28만 동? 비싸네. 자유이용권이 52만 동이구나. 동물원만 갈 수밖에 없겠다. 그럼 전기차 30만 동이 더 추가로 들어간 거야? 아, 하노이에 있는 동물원보다 여기 훨씬 좋아. 저희 고향에 있는 대전 동물원도 이거보다 안 좋아요. 한국에서는 누우라고 불러요.
베트남 말은 링증.
얼룩말. 저희 얼룩말 한 마리 다리 다쳤나봐요. 다리 보라색 약 발랐어요. 지금 아파갖고.
그래요?
전기차.
원숭이? À rồi rồi,
새끼 많아요, 새끼.
Stop stop.
<laughs> 바나나 갖고 오길 잘했다. 바나나.
Chó nhỏ nhất là con nhỏ nhất là.
Này.
Wow.
제가 대장인가봐요. 욕심쟁이에요. 혼자만 다 먹어요. 귀여워. 새끼, 새끼. 아, 알리바바 있어. 마피아, 마피아.
Wow. Đi.
오, 원숭이가 되게 수염이 길다. 너도 유튜브에 나올래? 너 이거 먹어. <laughs> 오, 진짜 먹네? 이게 이 차가 총 몇 대 있어요? 20대나 있어? 오, 새가 바로 옆에 있네. 날개 폈어. 지금 암컷 앞에서 피네. 여자 꼬시는 거야. 황새, 황새. 기린 되게 많다. 하노이에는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. 진짜?
Vừa thôi. Vừa thôi hai con. Con này bơi. Con này.
긴팔 원숭이.
와, nó ăn rồi.
Không biết. Nó ấm múc nào bao.
얘는 안 먹네.
시원해, 시원해.
좋아?
시원해.
어, 좋아. 더 해줘? <laughs> 좋아갖고 더 해달라고.
우리 힘내서 같이 달려보자.
원숭이가 졌어요. 둘이 친구예요? 어, 먹어. 악어. 야, 엄청 크네, 악어도가. 등에 뭐 이끼가 자랐어? <laughs> 나 이렇게 큰 악어 처음 봐. 다음 장소로 전기차 타고 이동. 이 전기차 이거 안 타는 게 낫겠다. 뭐 조금 구경했더니 전기차 못 타게 하네. 오, 하마도 엄청 크다. 거의 코끼리만 해.
뭐 먹고 사는
<laughs>
우와.
우와.
와우.
어, 나온다. 밖으로 나왔어.
오.
우와, 엄청 빨라요.
운동한다. 하마도 운동하네.
우와. <laughs>
À,
지금 오줌 싸, 오, 똥 싸요. 우와. 으아, 똥 싸. 또 먹어요. <laughs> 이거 말레이곰이잖아. 오, 위험해요. 어, 낙엽 먹네? 맛있어? 어, 먹네?
아니.
<laughs> 여기도 호랑이가 있어요. <laughs> 베트남에도 호랑이 있어요? 산에 가면?
이제 나라에 있어요.
지금은 없어요?
지금 있어요.
없어요. 호랑이가 자고 있는데 저기 하얀색 호랑이도 있습니다. 안녕. 졸려. 퓨마. 안녕.
그럼 뭐야?
<laughs> 코끼리. 오, 온다 온다. 우와. 오, 아야야야야, 떨어졌다. 여기 빠지면은 지들이 못 나오는 거 아니니까 아예 가까이 안 가는구나.
얘는 무서워?
콧구멍. <laughs> 콧구멍.
우와.
오케이.
침팬지. 침팬지는 위험하다고 너무 멀리서 보게 하네.
<laughs> 지금 열받았어. <laughs>
Có tí cho hẳn rồi.
새끼 봐, 귀여워. 먹지마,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나는 이 새끼를 찍고 싶을 뿐이야. 오, 낙타. 쌍봉 낙타네. 혹이 두 개. 나 홍학이 우는 거 처음 들어봐. 베트남 말로도 홍학이네.
호텔
예, 언제 만들어졌어요?
19, 19방 이렇게요.
2019년? 좋아, 좋아, 좋아. 화장실. 하루에 10만원짜리 방입니다. 식당에 저녁 시간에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딱 1인분. 아, 이거 1인분도 안 된다. 그냥 뭐 그렇다. <laughs> 와, 여기 원래 클럽인데요. 사람도 아무도 없고 불도 꺼져 있고 비수기에는 절대 올 곳이 아닙니다. 뭐 딱히 없네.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. 아침을 메뉴를 고를 수 있네요. 아침 식사는 무한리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오트밀, 꿀 투하. 이거 맛있다. 아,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과일을 이렇게 깎은 거네? 신기하게 깎았다. 먹기 좋게. 근데 얘들 좀 반응이 느리다. 이상으로 응에안에 있는 해피 동물원 여행 후기랑 끄어호이 비치 리조트 방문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